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화이트 칼라의 호텔식 스타일의 인테리어가 예쁜 신현동의 복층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전용이 이십 평, 실사용 오십 평을 사용하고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또 멀티룸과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동남향의 햇살 좋고 전망 좋은 넓은 복층 테라스가 있는 신현동의 복층 빌라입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 도보 삼 분 거리로 분당 서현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도보 삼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자차 오 분에서 십 분 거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주차는 지상 주차 세대도 있고 필로티 주차장 세대도 있어서 주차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후반대입니다. 실입주금 일억 이천부터 입주가 가능하고요. 대출권에 대해서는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실내 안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신발장 네 칸 되어 있고 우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습니다. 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중문 열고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면 네, 우측에 주방 공간이 있고 좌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네, 거실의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원목 느낌 나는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또 거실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동남향 창입니다. 그래서 오전에도 해가 많이 드는 세대입니다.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이렇게 신현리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은 복층 세대입니다. 거실과 주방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공간이 좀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요. 또 주방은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칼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뭐 어떤 가구를 갖다 놔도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우측에 이제 이 공간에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요. 식탁은 사 인용에서 팔 인용까지 배치를 하셔도 괜찮을 만큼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넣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고요.
주방이 십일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좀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동선도 잘 되어 있고 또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좌측으로 사각스퀘어 싱크볼 되어 있고요. 또 인덕션 삼 구와 바로 위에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우측으로 밥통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또 좌측에 커피 머신이나 믹서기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하부장이 짜여져 있고 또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와 원목 느낌으로 집이 좀 더 아늑해 보이게 인테리어가 예쁜 복층 세대입니다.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 안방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이 안방 공간이고요. 안방에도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안방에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어서 안방에서도 채광이 좋습니다. 안방에서도 이렇게 신현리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고요. 안방에는 이제 붙박이장 따로 설치를 하시고 침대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안방 욕실 공간이고요. 안방 욕실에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 물 튀지 않게끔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또 세면대와 변기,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인데도 사용하기 편하게 공간이 좀 넓은 편이네요. 이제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첫 번째 작은 방과 공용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우측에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아이들 싱글 침대 배치했는데 공간 여유가 있고요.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공용 욕실과 세탁실입니다. 호텔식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이렇게 세면대가 호텔식 스타일로 하부 쪽에 원목 느낌의 장이 짜여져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와 거울 되어 있습니다. 또 변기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구분해 두었어요. 그래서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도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변기가 따로 구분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 이쪽 공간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을 수 있게끔 구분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수납할 수 있게끔 키 큰 장이 세 칸 짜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시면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공용 욕실과 세탁실이 건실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바닥에 다 마루와 연결되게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따로 구분되어 있어서 요 밑에 층에는 방이 세 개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창이 두 군데로 되어 있어서 이 방에서도 채광이 좋습니다. 또 엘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밑에도 뭐 수납 공간으로 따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계단도 폭도 완만하고 높이도 완만하게 되어 있습니다. 복층 공간에는 멀티룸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일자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창이 좌측에 채광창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도 메인 창이 되어 있어서 복층인데도 채광이 좋습니다. 복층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복층에 이렇게 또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문 하나 설치하시면 방으로 따로 구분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안쪽으로 또 공간이 있어서 이 공간에는 층고가 좀 낮으니까 창고처럼 이용하거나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은 놀이방으로 꾸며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복층 공간이 생각보다 멀티룸 공간처럼 넓게 사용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바닥 보일러 들어옵니다. 우측에 따로 보일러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인터폰 되어 있습니다. 네, 복층 테라스 공간이고요. 복층의 테라스에서도 관리하기 편하게 다 이렇게 포세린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관리 안 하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수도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복층 공간 테라스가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은 이 복층에 이동식 수영장 설치하셔서 아이들이 편하게 놀 수 있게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안전하게 펜스도 탄탄하게 되어 있고요. 복층에 조명 설치되어 있고요. 따로 위에 어닝 설치하셔서 티테이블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복층에서는 신현리가 한눈에 다 보이는 전망이 좋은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분당이나 판교에서 좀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복층 세대 안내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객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